행복한 안식일입니다. 한 주 동안 평안하셨는지요? 교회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저희가 질문을 통해 설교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는 혹시 이렇게 마음을 진정시키는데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한번 손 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참 많은 바쁜 스케줄로 인해서 마음에 이렇게 부담이 생기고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참 진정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가 참 어려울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 마음도 항상 바쁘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쩔 때는 누군가 이렇게 대화를 하는 동안에도 그 사람의 눈을 바라보면서 마치 상대방의 말을 모두 듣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하지만은 우리 마음으로는 우리가 다른 이야기, 다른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마음이 다른 곳에 가 있어서 이 대화에 집중을 하고 있지 못하는 것이지요. 전도서 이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해 아래에서 수고하며 행한 자기의 모든 수고와 자기 마음을 괴롭게 하는 것으로부터 무엇을 얻으리요? 그의 모든 날은 슬픔이며 그의 해산의 고통은 괴로움이니라. 참으로 그의 마음이 밤에 안식을 얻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솔로몬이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 모든 상태가 우리 마음을 괴롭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에 지금 집중을 해야 되는데 바쁜 삶으로 인해서 다른 곳에 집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여러 가지 일은 하고 있지만 우리 마음에 마음을 괴롭게 하는 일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저희가 새해를 열면서 건강한 마음의 습관이라는 설교 시리즈를 저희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첫 주에는 저희가 삶을 바꾸고 싶다면 습관을 바꿔야 되고, 그런데 습관을 바꾸고 싶다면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도록 강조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우리 지난주에는 우리가 함께 고백한 말이 있었는데 그게 무엇이었습니까? 나는 충분합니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마음이 일만 악보다 더 정말 안 좋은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마음을 하나님께 보여드리고 하나님께서 바꿔주실 수 있게끔 해야 된다는 것이 저희들의 일이라는 것이죠. 오늘은 바쁜 마음을 느리게 하고 하나님 앞에서 고요함을 찾는 영적 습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마음을 괴롭게 하는 것으로부터 어떻게 자유로워질 수 있는가 라는 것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마음을 괴롭게 하는 것으로부터 어떻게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 우리 말씀을 공부하기 전에 한 번 더 기도하고 시작하고자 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성령님의 능력으로 우리 마음에 평안을 주시고 주님 앞에서 고요히 머물며 주님께 변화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 시작하면서 바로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해보겠, 해볼 텐데요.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도 사역하시면서 마음을 괴롭게 하는 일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많이 있었습니다. 당연히 많으셨겠죠. 우선 그분의 우리 사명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생각해 보면 죄를 짓지 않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어려운 일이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많은 괴로운 일들이 마음에 있었을 것입니다. 단 삼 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를 부르시고 하나님 나라를 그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는 이런 것이다라고 설명하면서 온 세상에 이 제자들이 메시지를 전할 수 있도록 그들을 제자 훈련시키셨죠. 동시에 병자들을 고치셨고 죽은 자를 살리셨고 성전을 깨끗하게 하셨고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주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의 핍박을 견디셨고 율법을 한 글자도 어기지 않으셨으며 세상의 죄를 위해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마침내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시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사흘 후에 무덤에서 부활하시며 죽음을 정복하셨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 예수님의 사명을 우리가 생각해보면 정말 감동적이면서도 정말 힘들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런 많은 사역을 하시면서 우리 예수님, 예수님의 마음 가운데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었을까요? 예수님은 세상 역사 중에서 가장 중요한 사역을 완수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셨던 예수님, 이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 모든 사역을 감당하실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의 사역이 성공할 수 있었던 그 비결 중 하나는 예수님께서는 항상 의도적으로 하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아버지와 시간을 보내기 위한 시간과 공간을 마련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바쁘신 와중에서도 꾸준히 사람들로부터 떨어져 나와서 고요한 시간을 보내셨고 세상의 모든 방해 요소로부터 자신을 멀리하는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왜 그러셨겠습니까? 바로 그 이유는 이 관계라는 것이 노력 없이는 발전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관계에서도 의도적인 노력이 없다라면 그 관계는 결코 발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결혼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바쁜 삶을 살면서 서로에게 신뢰와 함께 시간을 쌓는 노력을 하지 않고서는 절대 가까운 관계를 유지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모든 원리는 자녀를 양육할 때에나 우정을 우리가 나눌 때에나 모두 동일하게 작동합니다. 자녀들과 시간을 보내면서 그들의 눈높이에 맞춰 대화하지 않으면 의도적이지 않은 관계에서는 절대 깊은 관계로 나아갈 수 없다라는 것이지요. 오늘날 우리는 너무 바쁘고 우리 마음이 너무 빠르게 움직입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점은 바쁜 마음으로는 하나님께 다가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 위해서는 의도적으로 시간을 떼어내야 하는 것입니다. 복음서 곳곳에서 예수님께서는 사람들로부터 떨어져 나와서 모든 그 기대와 모든 요구로부터 거리를 두시고 조용한 곳으로 가서 고요함 속에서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고 아버지의 음성을 듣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새벽에 <clears throat> 아직 날이 밝기 훨씬 전에 그분께서 일어나 나가서 외진 곳으로 떠나 거기서 기도하시더라. 우리 예수님께서 지금 어디로 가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성경은? 외진 곳. 외진 곳으로 떠나서 거기서 기도하셨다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집에 머무르지 않으셨고 예수님은 항상 고요한 곳으로, 외진 곳으로 가셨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이 새벽부터 사라진 예수님을 찾기 시작합니다. 이 이야기에서 중요한 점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려고 할 때에는 항상 누군가가 이렇게 방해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시간을 떼어내서 혼자 시간을 보내려고 하실 때 제자들은 예수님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개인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 예수님을 찾아가 말합니다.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이 일주일간의 삶을 이렇게 돌아볼 때 어떤 방식으로 하나님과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까? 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정말 제, 제 삶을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아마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이러, 이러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아이들이 학교에 갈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렇죠? 얼굴도 씻기고 이제는 아이들을 차에 태워가지고 학교에 데려다 줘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학교에 가, 데려다 주려고 하면 벌써 주차장에 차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학교랑 저기 멀리 떨어져 있는 곳에 가서 차를 대고 아이들을 데리고 학교에다 데려다 줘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는 아이들을 데리고 주, 데려다 주고는 바로 또 직장에 가서 학교에 가서 일을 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서 최선을 다해서 일을 마칩니다. 그리고 아직 퇴근 시간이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이들 픽업을 하러 가야 됩니다. 아이들 픽업을 하러 가야 되고 어떤 좋은 부모님들은 또 그 아이들을 데리고 방과 후 수업을 하러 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무엇을 해야 됩니까? 집으로 돌아와서 집안일을 하고 저녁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면 이 하루를 다 보내고 나면 벌써 여덟 시, 아홉 시입니다. 잘 시간이 되는 것이죠. 하루에 시간이 없는 것처럼 느껴져 있습니다. 꽉 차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 또한 다를 바가 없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많은 가족들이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들의 마음은 그리고 우리들의 시간은 꽉 찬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텅텅 비어 있는 상태입니다. 우리들의 스케줄을 보면 가득 찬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들의 영적인 마음은 텅 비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고갈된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 역사상 가장 중요한 사명을 가지셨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이런 삶을 사는 것보다는 다른 삶을 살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본을 보이시면서 꾸준히 의도적으로 멈추고 공간을 만들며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제가 우리 성도님들께 다섯 가지 구절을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먼저는 누가복음 사 장 일 절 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성령님으로 충만하여 요르단에서 돌아오시고 성령에게 인도를 받아 광야로 들어가사 사십 일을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예수님께서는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셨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리시기 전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물러나서 시간을 가지시고 기도하셨던 것입니다. 시대의 소망은 이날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수께서 시험받기 위하여 광야로 이끌리셨을 때에 그분은 하나님의 성령에게 이끌리셨다. 그분은 시험을 자취하지 않으셨다. 그분은 홀로 있으면서 자신의 사명과 사업을 숙고하기 위해 광야로 가셨다. 그분은 금식과 기도로 당신이 걸어가야 할 피 묻은 길을 위하여, 마지막에 우리 있는 문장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자신을 무장할 것이었다. 예수님은 자신을 무장하기 위해서 광야로 가셨습니다. 우리의 삶의 영적인 것을 채우려면, 우리의 삶을 무장하려면 우리도 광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누가복음 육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 무렵에 그분께서 기도하러 산으로 들어가사 밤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니라. 날이 밝음에 그분께서 자기 제자들을 부르사 그들 중에 열두를 택하시고 또한 그들에게 사도라는 이름을 주시니라. 지금 이 장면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임명하는 그 중요한 시간, 그 바로 전날에 우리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물러나셔서 밤새도록 기도하셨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무언가를 하기 전에 그리고 무언가를 한 후에도 다시 채우기 위해서 물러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입니다. 무리들을 보내신 뒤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셨다가 저녁이 되매 거기 홀로 계시더라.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을 섬기신 이후에도 물러나셨습니다. 사람들을 섬기고 나면 항상 홀로 시간을 보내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그것을 들으시고 배를 타고 거기를 떠나사 따로 외딴 곳으로 가시니 사람들이 그것을 듣고 도시들에서 나와 걸어서 그분을 따라가매. 예수님께서 그것을 들으셨다고 하는데 여기서 나타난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 나사로의 죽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가까운 친구를 잃으신 후에도 하나님 앞에서 애도하며 새롭게 힘을 얻기 위해 물러나셨던 분이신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꾸준히 의도적으로 멈추고 공간을 만들며 하나님의 임재 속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왜 우리는 이렇게 떨어져서 구별된 시간을 가져야 하는 것일까요? 왜냐하면 채워지지 않고서는 계속해서 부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채우지 않으면 우리는 힘든 하루를 살아갈 뿐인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사람들이 처해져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계속 쏟아붓고 쏟아붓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지 않으면 결국 지쳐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우리가 약할 때, 연약할 때에, 힘이 다했을 때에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멈추고 물러나 하나님과 함께 할 때에만이 가능한 일인 것이지, 그러지 아니하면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변화시킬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직면한 문제는 많은 분들이 직면하는 문제와 비슷합니다. 많은 분들이 자신의 가치를 자신이 일하는 하는 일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이루는 성과, 이 생산해내는 결과, 달성하는 목표, 또는 내가 얼마나 베푸는가에 따라 내 삶이 결정되고 꼬여지어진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로 무언가를 할 때 속도를 늦추고 잠깐 쉬고 잠깐 회복하는 것이 굉장히 두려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잠깐 쉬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해야 할 일이 이만큼 불어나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 삶을 돌아보면 저는 참 가만히 있는 것이 되게 불안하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대학생 시절에 제가 이 삶을 돌아보면 항상 남들보다는 조금 뛰어나야 되고 조금 돋보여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가만히 있지 않고 여러 가지 일을 해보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사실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삶에서 하나님을 아는 데에 있어서 가만히 있지 않고 계속 계속해서 무언가를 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는 정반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편 사십육 편 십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준비되셨습니까? 시작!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여기서 말하는 것이요, 단순히 희망하거나 기도하거나 원하거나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알라라고 지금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인데, 성경은 우리 성도님들에게, 저에게 오늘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분주히 움직이면서 하나님을 친밀히 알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책임감 가지면서 규율 있게 행동하면서 하나님 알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공해서 하나님 알라, 이렇게 말하고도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합니다. 가만히 있어라. 그리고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히브리어로 가만히 있어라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 제가 궁금해서 찾아보았습니다. 그랬더니 히브리어로 가만히 있어라라는 말은 애쓰는 것을 멈춰라라는 것과 똑같은 말이었습니다. 앞서 전도서에서 기록된 마음을 괴롭게 하는 것이 있다라는 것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는 문자 그대로 우리들의 삶에서 우리들의 마음을 바쁘게 하는 것을 멈춰라, 가만히 있게 해라 라는 것이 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우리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께서요, 하나님께 칭찬을 받으신 적이 있는데 그게 언젠지 아십니까? 누가복음 삼 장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인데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이런 말씀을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언제 하셨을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침례 받으시던 그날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기적을 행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실 침례 받으시기 전까지 어떤 사역도 시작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때까지 어떤 기적도, 어떤 설교도, 어떤 제자를 양성하는 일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나는 너를 사랑한단다. 나는 네가 자랑스럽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그분의 존재 때문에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 그 자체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는 여기 있는 우리 모두를 그렇게 사랑하십니다. 너가 이걸 했기 때문에 내가 너를 사랑한다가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만들어낸 결과나 성취 때문에 내가 너를 사랑한단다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있기 때문에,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침례 후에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곧바로 설교를 시작하시거나 곧바로 기적을 행하기 시작하셨을까요? 아닙니다. 먼저 하나님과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첫 번째로 하신 일이 광야로 나아가서 금식하신 것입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왜냐하면 구별된 시간 없이는 깊은 관계로 나아갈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아버지의 임재를 찾으셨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우리도 분주한 삶 속에서도 어떻게 하나님과 친밀한 시간을 갖기 위해 조용히 은밀한 곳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 생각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바쁘게 하는 모든 것을 차단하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들의 초점이 우리들의 삶의 성공에서 하나님으로 옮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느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초점은 우리 자신에서 하나님으로 변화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 내가 이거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에서 벗어나서 우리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야. 그리고 그분께서 나와 함께 하실 거야. 하나님은 나를 떠나지 않으셔. 라는 생각으로 변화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갑자기 여유 시간이 생겨서 아, 하나님 안에, 하나님 안에서 있어야지, 하나님과 관계를 가져야지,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의도적으로 멈추고 의도적으로 시간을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식일이 어떤 날입니까? 모든 것을 멈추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바로 안식일인 것입니다. 이 안식일에 우리 성도님들께서 혼자만의 시간을 갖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안식일은, 안식일만큼은 핸드폰을 내려두고 문자도 소셜미디어도 모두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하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에 집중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분의 살아있는 말씀이 우리들의 영혼을 양육하게 하고 성령의 고요한 음성이 우리를 책망하고 위로하며 도전하고 사랑하며 우리들의 발걸음을 인도하도록 하는 것이 안식일에 해야 할 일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의도적으로 계획할 때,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결심할 때만 가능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노력 없이는 어떤 관계도 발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한번 연습해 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는 장소가 침대 옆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시간이 될 수도 있고, 우리 집에서 앉아있는 그 의자, 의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테이블에서 성경을 읽으며 차 한 잔을 마시는 시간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루를 시작하기 전 아침 혹은 하루를 마무리하는 저녁 시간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일관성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매일은 아니더라도 최선을 다해 이 시간은 나만의 시간이다라는 시간을 정해보시기 바랍니다. 짧은 시간이라도 좋습니다. 매일 몇 분이라도 그 시간을 만들어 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순간이 우리들의 삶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의도적으로 혼자 보내는 시간, 그 시간이 우리를 축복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처럼 그 거룩한 시간을 갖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오늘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